올해만 최소 10번 체포된 청소년 갱단의 일원으로 보이는 15세 베네수엘라 이민자 소년이 뉴욕시에서 무장 강도 사건을 일으키며 공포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 청소년은 긴 전과 기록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거리에서 돌아다닐 수 있으며 세금으로 운영되는 쉼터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최시우 기자입니다.
올해만 최소 10번 체포된 청소년 갱단의 일원으로 보이는 15세 베네수엘라 이민자가 뉴욕을 공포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 청소년은 스페인어로 42번가의 작은 악마들로 알려진 약 20명의 청소년 이민자 갱단에 소속되어 있으며 타임스퀘어와 도시 곳곳에서 현지인과 관광객을 대상으로 무장 강도를 저지르고 있다고 합니다. 이 갱단은 주로 미드타운에 있는 루스벨트 호텔이 운영하는 쉼터에서 모집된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청소년이 맨해튼에 도착한 시점은 불분명하지만 올해 5월에 디아블로 갱단에 합류한 것으로 보입니다. 5월 28일 이 청소년은 퀸즈 7호선 지하철 승객 2명을 주먹과 황동 너클로 공격해 1급 강도로 기소되었습니다. 이후 6월 2일 그는 퀸즈 루스벨트 애비뉴에서 칼로 세 사람을 위협하고 강도질을 하다가 다시 1급 강도로 체포되었습니다. 7월 8일 그는 센트럴파크에서 누군가의 휴대폰을 빼앗아 2급 강도로 기소되었습니다. 그 후 7월 20일 그는 두 사건에 연루되었는데 그중 하나는 다른 7명의 범인들과 피해자를 때리고 휴대폰을 훔친 사건이며 다른 하나는 4호선 지하철에서 승객의 목걸이를 빼앗은 사건입니다. 8월 9일 그는 미드타운에서 지하철 승객의 휴대폰과 지갑을 훔쳤습니다. 8월 14일에는 타임스퀘어 근처에서 또 다른 용의자와 함께 칼을 들고 누군가의 휴대폰을 빼앗았으며 8월 27일에는 펜플라자 근처에서 누군가의 목걸이를 훔쳐 세 번째로 체포되었습니다. 9월 2일 그는 43번가와 12번가에서 16세 소년의 목걸이를 훔쳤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최소 한 건의 사건은 기밀로 처리되었으며 다른 사건들의 세부 사항은 그가 미성년자로 기소되었기 때문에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KBTV 뉴스 최시우입니다.